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아 하워드예요. 런던에서 태어나고 자란 올해 서른한 살의 건축 엔지니어입니다. 제 삶은 꽤나 화려한 편이라고들 하더군요. 유럽의 중심지에서 일하며 전 세계 여러 프로젝트를 맡아왔고 초고층 빌딩부터 스마트시티 설계까지 제 손을 거친 일이 많습니다. 이 정도면 꽤 성공한 커리어라고 자부했지만 이번 한국에서의 경험은 그런 자부심을 무너뜨릴 정도로 강렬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에 대해 거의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시아에 대해 떠올리면 일본의 전통 건축미나 중국의 웅장한 고대 건축이 먼저 떠올랐고 한국은 그저 케이팝과 드라마로 유명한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한국의 건축 기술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했고 그다지 알고 싶지도 않았어요. 사실 저는 아시아 전체를 서양에 비해 기술이나 문화적으로 뒤처졌다고 여겼던 것 같아요. 부끄럽게도요. 그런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건 회사의 지시 때문이었어요. 새로 진행하는 프로젝트에서 한국 건설사와 협력 가능성을 조사하라는 명령이 내려왔고 팀을 이끌고 한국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내키지 않았어요. 작은 나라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한국이 건축 강국이라니 그저 과장된 소문 같았거든요. 그렇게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디딘 순간 제 생각이 얼마나 틀렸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건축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거든요. 그 넓고 환한 공간에 들어서는 순간 제 시야가 확 트이는 듯 했어요. 자연 채광을 활용한 설계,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 그리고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시스템까지 이곳은 제가 상상했던 한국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는 그저 멍하니 서서 공항 내부를 둘러보다가 제 자신이 얼마나 무지했는지 조금 부끄러워졌어요. 공항에서 도심으로 이동하는 공항철도 역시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현대적이면서도 자연과 잘 어우러져 있었고 도시 자체가 깔끔하고 질서정연했습니다. 높은 빌딩들이 세련된 디자인으로 줄지어 있었고 그 사이사이에 공원과 나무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이게 정말 내가 알던 한국이 맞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첫 번째 일정으로 롯데월드타워를 방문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이름조차 처음 들었었죠. 그런데 그 건물을 실제로 본 순간 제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타워는 하늘로 뻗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높았고 그 압도적인 규모에 잠시 넋을 잃었어요. 하지만 그보다도 놀라웠던 건 건물 내부를 둘러보며 알게 된 기술적 혁신이었어요. 롯데월드타워는 단순히 높이만 자랑하는 빌딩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담당자로부터 환풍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어요.
이 건물은 창문을 열지 않고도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는 고층에서도 안전하면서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니, 이건 단순히 건물 설계를 넘어선 철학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이 기술이 제가 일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옴시티 프로젝트에도 적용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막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이 시스템이 제공하는 쾌적함은 정말 유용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기술적인 측면뿐만이 아니었어요. 롯데월드타워를 설명해주던 담당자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는 단순히 높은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설계합니다. 이 말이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어요. 저는 그동안 건축을 단순히 높고 웅장한 구조물을 만드는 일이라고만 생각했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건축이 사람과 공동체를 담는 그릇이라는 새로운 시각을 열어줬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하루 동안 겪은 일을 곱씹으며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국을 얼마나 무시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편협한 생각에 갇혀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왜 나는 이런 나라를 몰랐을까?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고, 동시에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게 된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제 막 한국에서의 첫날이 지나갔지만 저는 이미 이곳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단순히 업무를 위해 방문한 나라가 아니라 제 시야를 넓혀줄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를 기다리고 있는 또 다른 한국의 이야기가 어떤 충격과 깨달음을 줄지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이 여행은 단순히 업무 출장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전통 건축을 보기 위해 경복궁으로 향했습니다. 전날 롯데월드타워에서 한국의 현대 건축 기술에 압도당한 상태였지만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들의 뿌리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통 건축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오래된 건물 몇 채나 보겠거니 했죠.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큰 착각이었는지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경복궁에 도착한 순간 저는 그 풍경에 압도당했습니다. 궁궐의 정문인 광화문을 통과하면서 마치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현대적인 도시 한가운데에 이렇게 잘 보존된 전통 건축물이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눈길을 빼앗긴 건 건물들의 처마였어요. 처마의 곡선은 단순히 아름답다기보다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가이드가 설명해 주기를 이 곡선은 단순히 미적인 요소가 아니라 실용적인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요.
여름에는 뜨거운 햇빛을 가리고 비가 오면 빗물을 흘려보내는 구조라니요. 자연의 원리를 이렇게 세련되게 건축에 녹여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궁 내부를 둘러보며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건물 배치였습니다. 건물들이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었는데 단순히 보기 좋으라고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더군요. 가이드의 말에 따르면 각 건물의 위치와 방향은 음양오행이라는 철학에 따라 정해졌다고 했습니다. 바람과 햇빛이 잘 통하도록 설계되어 계절에 따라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다고 했어요. 저는 한옥에서 느꼈던 사람을 위한 설계라는 철학이 이미 수백 년 전부터 한국 전통 건축에 녹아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정원을 지나 연못 근처에 이르렀을 때 그곳이 저를 완전히 매료시켰습니다. 물길과 자연을 따라 배치된 건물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연못 위로 펼쳐진 다리와 그 뒤로 보이는 전각들은 마치 동양화 한 폭 같았습니다. 현대 건축에서는 효율성과 기능이 강조되지만 이곳에서는 자연과 사람의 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경복궁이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한국인들의 삶의 철학이 담긴 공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궁을 둘러보는 동안 가이드가 설명해준 경복궁의 역사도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조선 왕조의 왕궁이 아니라 침략과 전쟁, 복구를 거쳐 지금의 모습에 이른 곳이었습니다. 일본 식민지 시기에 파괴되고 이후 복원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이 건물들이 단지 오래된 유적이 아니라 한국인들의 강인함과 끈질긴 정신을 상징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특히 복원을 위해 그들의 전통 기술을 다시 연구하고 되살렸다는 점에서 한국인들이 얼마나 자신들의 전통을 사랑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경복궁을 둘러본 후 저는 또 다른 전통 건축물의 매력을 느껴보기 위해 북촌 한옥마을로 향했습니다. 북촌은 현대적인 도시 풍경 속에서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좁은 골목길을 따라 늘어선 한옥들은 정갈한 아름다움을 자랑했습니다. 나무와 기와로 이루어진 구조물들은 단순히 보기 좋기만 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 안에는 자연을 존중하고 함께 살아가려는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옥 내부를 둘러보니 공간 배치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각 방과 마루, 부엌이 기능적으로 배치되어 있었고 계절에 따라 더운 공기와 찬 공기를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실용적인 기술이 아니라 자연과의 공존을 고려한 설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한옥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해 전통 방식으로 나무를 다듬고 기와를 올리는 과정도 배웠습니다. 건축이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삶의 가치를 담아내는 과정이라는 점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어요.
한옥을 둘러보며 저는 문득 전날 보았던 롯데월드타워가 떠올랐습니다. 높이와 기술로 상징되는 현대 건축물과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전통 건축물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두 건축물은 각각 한국이라는 나라를 대표하는 중요한 요소로 보였어요. 전통과 현대가 서로를 배척하지 않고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야말로 한국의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면서 저는 그동안 한국의 전통을 과소평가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건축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구조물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환경, 그리고 역사를 담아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한국에서 배운 두 번째 날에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깨달음은 제가 앞으로 한국에서 경험할 모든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일정은 한국에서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 바로 음식이었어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룬 건축처럼 그들의 음식에서도 한국만의 독특한 철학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셋째 날 아침, 저는 경복궁과 북촌에서 배운 것들을 아직 정리하기도 전에 또 다른 한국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건축이 아닌 음식이었어요. 사실 한국 음식에 대한 기대는 솔직히 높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매운맛과 김치 정도로만 한국 음식을 떠올렸거든요. 하지만 한국에 온 이상 그들의 음식을 제대로 경험해보는 것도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명동에 있는 유명한 불고기 전문점을 추천받아 찾아갔습니다. 가게 안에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나무로 꾸며진 인테리어와 곳곳에 배치된 한국적인 소품들 덕분에 마치 한옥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점원들은 환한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했고 그 친절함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잠시 후 테이블 위에 차려진 한 상의 모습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불고기를 중심으로 비빔밥, 김치, 나물, 전 등 각양각색의 반찬이 가득했어요. 각각의 접시는 작고 소박했지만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모든 음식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다는 점이 신기했고 이런 상차림을 매 끼니마다 준비하는 한국인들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어요. 불고기는 부드럽고 달콤한 소스와 어우러져 입안에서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비빔밥은 여러 재료를 섞어 한 입 가득 먹었을 때 각 재료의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저는 특히 김치가 흥미로웠습니다. 단순히 매운맛이 아니라 깊고 복합적인 풍미가 느껴졌거든요. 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는 김치는 그 자체로 한국의 전통과 지혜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맛있게 음식을 먹고 찍어둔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한상 가득한 음식을 자랑하듯 올렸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댓글이 눈에 띄었는데 김치는 중국의 음식 파오차이를 따라한 거다라는 내용이었어요. 댓글을 쓴 사람은 중국인 유학생인 것 같았습니다. 처음엔 웃어넘기려고 했지만 점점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제가 느꼈던 김치의 가치와 한국의 문화를 모욕당한 기분이었거든요. 저는 바로 김치와 파오차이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치는 고춧가루, 젓갈, 마늘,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혼합해 발효 과정을 거쳐 깊은 맛을 내는 반면 파오차이는 단순히 소금물에 채소를 절인 음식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두 음식은 발효 방식, 맛, 심지어 문화적 배경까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분하게 그 차이를 설명하며 다시 댓글을 남겼습니다. 김치와 파오차이는 완전히 다른 음식입니다. 조금만 조사를 해보시면 차이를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몇 시간 뒤 그 유학생은 댓글을 삭제했어요. 저는 속으로 안도하며 이 작은 사건이 단순히 음식의 차이를 지적하는 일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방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문득 김치를 통해 제가 배운 것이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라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도구가 아니라 그들의 전통과 삶의 방식을 담아낸 일종의 철학 같았습니다. 한국 음식에서 특히 흥미로웠던 점은 반찬 문화였어요. 다양한 반찬들이 한 상에 차려지는 모습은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공동체를 위한 정성이 담겨 있다는 느낌을 줬습니다. 저는 이 반찬 문화를 통해 한국인들이 얼마나 함께라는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음식은 단순히 한 사람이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나누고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된 것이었어요. 다음 일정으로 향하는 길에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축과 음식이 닮았구나. 건축이 다양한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하나의 완성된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한국 음식도 각기 다른 재료들이 모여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건축과 음식 모두가 그들의 문화와 삶을 반영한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날 밤 숙소에서 하루를 돌아보며 한국의 음식 문화가 단순히 맛있는 요리 이상의 깊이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 놀랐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배운 것을 단순히 경험으로 끝내지 않고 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교훈으로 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의 세 번째 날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저는 한국이 가진 음식과 문화가 단순히 관광객을 위한 쇼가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과 삶의 방식이라는 걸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한국 건설사와의 협의에서 또 어떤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될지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넷째 날 아침, 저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공식 일정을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한국 건설사와의 협의를 참관하는 날이었어요. 사실 이 일정은 처음부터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껏 여러 나라의 건설사와 협의 테이블에 앉아봤지만 대부분은 비슷했거든요. 기술 설명, 가격 협상, 프로젝트 관리 방식 같은 전형적인 이야기들 말이죠. 한국 건설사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협의가 시작되자 처음엔 예상대로 흘러갔어요. 한국 건설사의 담당자는 우리 프로젝트에 어떻게 그들의 기술을 적용할 수 있을지 체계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들의 프레젠테이션은 깔끔하고 논리적이었지만 제게 특별히 새롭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회의가 끝난 뒤 현장을 둘러보는 시간이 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건설 현장을 방문했어요. 그곳에서 제가 본 것은 단순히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작업 환경 그 이상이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그들의 작업 방식을 눈여겨봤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놀라울 정도로 조직적이었고 각자의 역할을 정확히 수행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 부분도 인상적이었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죠. 가장 먼저 제 시선을 사로잡은 건 실시간 데이터 분석 시스템이었어요. 현장에서는 건축 진행 상황과 구조물의 안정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제 눈앞에 있는 대형 스크린에는 각 건물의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온도, 압력, 구조 강도 같은 세세한 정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술은 제가 이전에 본 적이 없었어요. 기술 담당자는 이 시스템이 어떻게 모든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면서도 긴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지 설명해줬습니다. 건설이 단순히 물리적인 구조물을 세우는 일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과학적 접근이 되어야 한다고 하더군요. 또 하나 놀라웠던 건 로봇 기술이었습니다. 현장 곳곳에서 로봇이 일정한 패턴으로 움직이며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철근을 정교하게 배치하고 벽면의 균열을 점검하며 심지어는 페인트 작업까지 로봇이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효율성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위험한 작업 환경에서 인간을 보호하고 더 정밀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한국 건설사의 철학이 담긴 기술이었죠. 현장 투어가 끝난 뒤 저는 기술 담당자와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저는 그에게 물었어요. 왜 이렇게까지 정교한 기술에 집중하시는 거죠? 그냥 안전 기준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텐데요. 그의 대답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건축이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담아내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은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도구일 뿐이고요. 그 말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지금까지 건축을 결과물로만 봤습니다. 더 높고 더 튼튼하고 더 효율적인 구조물을 만드는 것이 제 목표였어요. 그런데 한국 건설사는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삶을 중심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 철학이 그들의 모든 기술과 방식에 녹아 있었던 거죠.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오면서 저는 그동안의 경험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의 네 번째 날은 단순히 건설 기술의 진보를 본 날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건축을 삶의 일부로 보고 사람과 환경을 중심으로 설계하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철학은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력과 가치관을 완전히 뒤흔드는 것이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일정으로 저는 북촌 한옥마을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관광객이 아니라 건축을 공부하는 학생의 시선으로 한옥을 관찰했어요. 목재와 기와가 이루는 조화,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설계 방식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옥은 그 자체로 지속 가능성을 보여주는 건축물 같았습니다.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원칙들을 담고 있었죠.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거였어요. 건축은 단순히 높고 튼튼한 구조물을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길 사람들의 삶과 이야기를 고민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 철학을 사우디아라비아의 프로젝트에 적용할 수 있다면 우리가 설계하는 미래 도시는 단순한 랜드마크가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비행기를 기다리며 아버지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버지, 한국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들의 기술뿐만 아니라 건축에 대한 철학까지요. 사우디에서도 꼭 적용해보고 싶습니다. 아버지는 제 말을 듣고 기뻐하시며 말하셨어요. 내가 이곳에서 배운 점을 잘 살려서 우리의 미래 도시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 보거라. 이 여행은 단순히 업무 출장이 아니었습니다. 제 삶의 방향을 바꾸는 계기였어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기술과 철학을 바탕으로 단순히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넘어 사람들의 삶을 담아낼 수 있는 건축을 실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이번에는 전문가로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협력하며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